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혹시 연애 초반에 이런 경험 한 번쯤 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상대방의 문자 답장이 늦어진다. 그러면 어, 내가 뭐 좀 잘못한 게 있나? 아니면 나에 대한 관심이 이젠 식었어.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혼자만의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것이죠. 사랑이라고 하는 달콤한 감정이 피어오르면서도 그와 동시에 이상하게 자존감이 곤두박질 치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사랑과 자존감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연애 초기 자존감이 낮아지는 경우는 사실 많은 남자와 여자들이 경험하는 굉장히 흔한 증상, 그건 아니고 현상 중에 하나입니다. 심리학자들은 연애 초기 단계에서 우리의 감정은 거울 효과에 의해 크게 영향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상대방이 보여주는 관심과 행동은 마치 우리의 가치를 반영하는 거울처럼 느껴지는 것이죠. 상대방이 웃으면서 대화하면 우리는 자신이 매력적이라고 생각하지만 반대로 무뚝뚝하면 음, 뭐 내가 별론가, 이러한 불안감에 사로잡힙니다. 이건 특히 연애 초반에 강하게 나타나죠. 이와 관련된 한 연구에 따르면은요, 연애 초기에는 자존감이 와우, 평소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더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아직 상대방의 진심을 확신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스스로를 평가하기 때문이죠. 또 다른 이유는 사랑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지나치게 희생하는 경우입니다. 상대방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아니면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자신의 욕구를 억누르고 상대방의 기대에 부응하고자 조언엔 애쓰는 그런 사람들 너무나 많아요. 하지만 음? 이런 행동들은 자존감을 무조건 크게 떨어뜨립니다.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좋아할 것 같아서 억지로 관심 없는 뭐 스포츠 같은 것을 따라간다라든가, 아니면 뭐 이런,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왜 보살이 되기 위해서 한, 어, 그 경기, 야구 경기를 간다. 이런 것들 여러분들. 아니면 자신의 취미를 포기하고 상대방과만 시간을 보내고자 하는 것. 이런 식으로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다 보면 결국 나는 이 관계에서 도대체 무엇을 얻고 있는가, 이러한 회의감에 빠질 수밖에 없겠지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있습니다. 일종의 연애 시장에서는 경쟁 심리가 작용을 해요.
연애는 단순히 두 사람의 감정만으로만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소셜 미디어 아니면 dating 어플리케이션 같은 플랫폼, 끊임없이 우리를 다른 사람과의 비교의 장으로 내몰고 있어요. 상대방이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을 만나면 어쩌지? 어쩌지? 이러한 생각들, 불안감을 키웁니다. 이로 인해 자존감은 점점 낮아지게 되는 것이지요. 한 심리학 연구에서는 dating 앱 사용자 중에서 약 사십 퍼센트가 swipe 문화로 인해서, 여러분 swipe 뭔지 아시죠? 오른쪽 왼쪽 이제 손가락으로 슥슥슥슥슥슥 이렇게 넘기는 거, 이러한 swipe 문화로 인해서 자신의 가치를 의심하게 되었다고 고백했다고 합니다. 응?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언제든 선택받을 수 있다는 생각이 우리의 마음을 무섭게 혹은 무겁게 하는 거죠. 그렇기에 우리는 자존감을 지키면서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자존감을 잃지 않고도 건강하게 사랑하는 방법, 과연 여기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궁금하시죠? 그쵸? 우선 자기 자신을 먼저 사랑할 필요가 있어요. 가장 기본적인 거고, 또 뭐, 뭐 그런 말은 나도 하지 이 자식아, 그렇게 뭐 반응할 수도 있지만, 일단 심리학자 에리히 프롬의 말을 좀 뭐 이렇게 얘기해 드리면은, 그 사랑의 기술 아시죠? The Art of Love. 이 책을 보면 타인을 사랑하려면 먼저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한다고 합니다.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할 때 비로소 상대방에게도 건강한 사랑을 줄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매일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건넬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나의 어떠한 비록 조그맣지만 나만의 성취를 꾸준하게 기록하면서 스스로를 격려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나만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사랑은 주고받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기만 하거나 받기만 하는 그러한 관계는요, 결코 오래가지 못합니다. 감정적으로 서로 균형을 맞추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죠. 상대방이 연락을 늦게 하거나 관심을 덜 보인다고 해서 내 가치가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명심하세요. 응? 사랑은 개인의 존재 자체를 존중하는 데서 시작합니다. 이때 상대방에게 내 감정을 솔직하게 털어놓는 것, 자존감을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의사소통이 원활한 커플은 당연히 뭐 그렇지 않은 커플보다 훨씬 더 관계 만족도가 높겠죠. 대화가 안 통하는데 이거 뭐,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응? 여기서 재미있는 연구 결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심리학자 엘리엇 아론슨이 진행한 자기 긍정과 연애 만족도 연구에 따르면 자기 긍정을 자주 사용하는 사람들은 연애 만족도가 이십오 퍼센트 이상 더 높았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사랑은 자존감을 갉아먹는 감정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두 사람이 서로의 존재를 통해서 더 건강하고 단단한 자아를 만들어가는 일종의 여행이어야 하죠. 나는 사랑받기 위해서 완벽해야 돼? No. 완벽할 필요 없습니다. 나의 부족함조차도 누군가에게는 사랑받을 이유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사랑을 하면서도 자기 자신을 잃지 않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짜 성숙한 연애의 시작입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